따스히 감싸줄게요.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야.
사랑해 너만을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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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비춰줄게.
오!
와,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안 보여요?
왜 안 보여요?
와, 진짜요?
와, 진짜 신기하다.
저희가 11개월을 마쳤습니다.
밤.
완벽했어, 완벽했대.
발을 하긴 해야 되는 게 이렇게 움직일 때 안 하면 일렬로 서는 게 보이니까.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네. 그대로.
자, 밤 가볼게요.
밤.
음악 주세요.
네가 생각나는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아, 좋아.
오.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사라질 것 같은데, 사라질 것 같은데.
야. 오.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
아, 좋아. 야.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은
오.
하늘을 날아 It's time, time for the moonlight. 꿈속에서 너를 만나.
아, 이거는 뭐, 이거는 인정. 야, 이거 딱, 야, 밤에서 봤어요?
신기하네.
밤, 밤. 이거 하는데 소름 돋았잖아.
잘 떨어진 거예요. 잘 떨어진.
밤, 밤, 밤 할 때 그냥 이게 각자 콤파스인 줄 알았다, 진짜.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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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아,
다음은 팬분들이 요청한 무대입니다. 아이디 야리키님께서 여자친구 하면 커버 무대의 소화력을 가진 것으로 유명합니다. 보이그룹 커버 무대를 한다면 어떤 곡을 하고 싶고 또 자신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이렇게.
춤하면 또 여자친구니까.
네?
그죠? 동료 가수들 막 안무 같은 거 좀 따라해 본 적 있어요?
저희끼리 많이 따라도
네, 많이 따라해.
예.
하고 그리고 예전에 해외에서 그 약간 보이그룹 메들리 이런 무대를 했었는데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아, 진짜?
야리키님의 소원 성취 무대가 되겠네요.
예.
우리 여자친구가 BTS의 Fake Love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BTS 커버 무대 한번 볼게요. 음악 주세요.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
아, 백일러! 너무 좋았어. 백일러.
우리 신비 마지막에 웃는 모습, 어우. 여자친구 춤 잘 추네요. 진짜 군무 진짜 멋있다, 여자친구.
예.
예능 방송 최초 아이돌 전용 직캠 아이돌 픽처 밀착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예. 아, 이 픽캠은 돌림판을 돌려서 한 분이 딱 정해지면 녹화 끝날 때까지 그분에게 카메라 한 대가 전담이 됩니다.
아.
그래서 초록창에는 노컷 버전이 나간다라는 거.
그럼 제가 이런 데 만약에 이렇게 긁으면 이런 것도
나가죠.
벌칙이 아니라 상인 거죠?
아, 상인 거죠. 자, 들어와 주세요.
자, 그러면은 시계 방향으로.
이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그렇지. 신비야.
예쁜 모습 갈게요. 자, 신발 좀 더 들어와야겠다.
훈련받는 느낌, 뭐 약간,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뿅, 이런 거, 뿅.
하나,
자, 돌립니다. 준비, 시작!
오.
시작!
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너 진짜 모르겠다. 난 아닌가 봐.
자, 누구야?
센터야?
잠깐만.
애매하다.
오늘의 빅돌 주인공은, 자.
난 아닌가 봐.
자, 누구야?
센터야?
잠깐만. 이게 또 이제 지분을
애매하다. 아,
이거 지름 재요, 지름.
봐요.
자, 신비! 신비입니다. 지분.
어머, 엄청난 행운을. 아이고야. 아이고. 엄청난 행운을. 아이고야. 아이고.
이제 이런 게 다 나가는 거예요. 이런 게 다 나가는 겁니다. 방금 자빠진 거 나가는 거예요. 자, 우리 신비 전용캠. 예.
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각오.
제가 평소에 네, 행동을 조금 그렇게 하지만 오늘은 소녀소녀하게 잘 하다 가겠습니다.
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무의식 중에.
예, 무의식 중에.
지금도 안 해. 좋은 거죠, 이거.
예. 좋은 거예요, 그럼요.
그렇죠.
짜로 엄청나 만들어져요. 방금 화난 거. 화난 거 다 나가요. 지금 이런 거 다 나가잖아요.
아니 괜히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자, 우리 여자친구 생각보다 빠르게 컴백을 했습니다.
3개월 만에 컴백했어요.
아, 엄청 빠르네.
엄청 빠르게.
여름여름은요.
네.
여름밤의 설렘을 담은 시원한 팝댄스 곡입니다.
팝댄스.
아, 팝댄스.
네네.
그러면 저희가 짧게 한번 감상을 해볼까요?
네.
혹시 뭐 부상을 입고 있는 친구는 없죠?
부작용이요?
부상이요.
부작용. 너무 말이 어감이 다릅니다.
부작용이요, 부작용.
부작용.
부작용. 음악 주세요.
신비한 곳으로 여름 여름 hey Sunny summer have a good time hey sunny summer having a good 밤 따라갈 거야 그대와 둘이 함께하면 여름 여름 hey sunny summer have a good time hey sunny summer having a good 밤 따라갈 거야 사랑할 거야 우리.
날아갈 거요.
아, 근데 좀 이번 노래는 여자친구의 기존 곡하고는 좀 많이 다르네요.
네, 많이
네.
진짜로 약간 여름 분위기가 납니다.
혹시 이 코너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코너입니다. 하는 사람들은 너무 괴롭고 힘들지만 보는 사람들은 뭐가 힘든지 모르겠다는 그 코너입니다. 일명 차렷 댄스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봤어요.
봤어요.
손을 옆에다 딱 붙이고 손을 절대 떼면 안 됩니다. 딱 붙이고 차렷으로만 춰야 됩니다.
이렇게 잡는 것도 안 돼요?
안 되죠.
안 됩니다.
이렇게는요?
네. 편할 수 있는 건 안 됩니다. 그런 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런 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직접 안 돼요?
차렷. 안 돼요. 열중쉬어도 안 됩니다.
여러분 차렷이 뭔지 몰라요?
그럼 하다 간지러워도 못 긁어요.
못 긁어요.
참아야 돼요.
아, 미리 긁어놔야 아, 목이 물려서 진짜 간지러운데.
끝나고 긁어야 돼요.
아, 이제 참으셔야 돼요. 정말 못 참겠어요. 팔 한 번만 쓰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번 기회.
소리를 지르세요.
못 참겠어요. 못 참겠어요 하면
막 긁고 다시 차렷.
괜히 이렇게 있으면 더 간지러운 거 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어떤 노래를 해야 되나? 아.
아, 근데 오히려 여름에는 팔을 엄청 쓰는데 저건 다리 쓰는 게 많아서 오히려 덜 답답할 수도 있어요.
다리 쓰는 거라.
네.
이게 안무가
안 잡힐까 봐.
안 돼요. 차렷으로 하셔야 됩니다. 안 돼요. 차렷으로 하셔야 됩니다. 신비 이런 게 다 나가는 거예요, 이제. 방금 화난 거.
아유, 다
화난 거 다 나가요. 네.
미안해.
안 아프다?
어떡해. 어려울 것 같은데?
자, 근데 사실 다들 힘들어 하셨는데 한 번도 성공하지 않은 팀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 하면 돼.
하면 될 겁니다.
될 거야.
한번 가볼게요. 귀를 기울이면. 손 절대 그릇 떼면 안 됩니다, 이제.
아, 이거 못하겠다.
음악.
할 수 있어.
간지러워.
머리 한번.
아니, 아니, 왜?
아, 왜요?
신비야, 왜?
아니, 시작도 안 했어요.
아니, 왜 아직 하지도 않았어? 갈게요.
음악 주세요.
꼼지락 안 돼.
저 왜 이렇게 안 맞아?
신비야.
네, 잠시만요. 지금 세 명, 세 명이 돌았거든요.
왜?
제가 잘못했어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아, 따다단다.
오케이.
저 이렇게 틀린 친구 없어요? 신비 지금 나갔어요, 지금.
아다단다다. 세 번째 따단단 때 거기서
차렷!
진짜 어렵다.
아, 너무 헷갈린다.
음악 주세요.
신비! 차렷!
수 없어 솔직히 기분
신비 차렷!
유난히 오늘은 기분이 좋아. 눈이 부시게 맑은 하늘 아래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그런 날에 자꾸 걸어가 흐드러지던 그 꽃길 위에서 난 너와 함께 어디서든 들려와 귀를
신비 봐.
귀 기울이면
기울이면 어디서든 들려와 귀를 기울이면 나를 향한 믿음에 귀를 기울이면 반짝반짝 빛나던 너의 눈동자처럼
신비! 신비 위험해!
유지야!
소중한 이야기 들려줄게.
신비! 신비 힘내! 신비 힘내!
발 씁시다! 발 씁시다!
신비! 움직여!
아, 이렇게 편한 거야.
야, 신비 신났다. 야, 왜 안 해?
했어. 해줘야 돼.
쟤 어디야?
유주야, 왜 안 해?
이거 왜 하는 거야? 해도 된다고 하셔서. 아니, 어디가?
차렷! 차렷!
유주야 차렷!
아유, 차렷
차렷! 유주야 차렷!
아유, 차렷
차렷!
너를 느낄 수 있어. 두 눈을 감으면 나를 향한 믿음의 이름이 울리면 반짝반짝 빛나던 너의 눈동자처럼 소중한 이야기
네네, 아, 왜 자꾸, 차렷! 자, 팔 써봐! 팔 씁시다! 차렷! 누가 차렷! 팔 쓰려! 팔 써! 팔 써! 유주 어디 가니? 유주 어디 가니? 유주야! 아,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차렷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
왜 이러지?
손을 이제 풀어줬더니 바로 멤버를 때리더라고요. 예, 예린이 맞았죠? 엄지한테.
이거 안 쓰면 어떤 느낌이에요? 되게 예쁘지 않아요?
아, 생각이 안 나요, 안무가.
손동작이랑 같이 해야지 이게 생각이 나고 발만 나고.
근데 우리 신비는 특히나 안무가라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고통스러워하더라고요.
화가 되게 많네요. 예.
미치겠어!
이러고 있던데. 자꾸 내려가지고.
<laughs> 야.
그럼 저희 최초로 실패한 거예요?
예, 예.
축하합니다.
저희 최초 진짜 좋아해요.
여자친구랑 방송하면 늘 최초였죠.
예.
고생했어. 고생했어. 최초 수고했어. 잘했다.
원래 최초가 좋은 거야.
야. 도니코니의 팩트 체크!
Check! Check it out, check it out.
여자친구와 이제 관련된 내용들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체크해보는 시간이겠습니다.
할 게 많을 겁니다.
우린 진짜 없는데.
예.
예.
뭐 스캔들, 루머, 음에, 신비 나가요, 지금.
스캔들.
머리 뽑은 거 나가요. 방금 표정도 귀여웠어요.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했던 얘기, 근거 있는 얘기만 저희가 팩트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기 전에 혹시 내놓을 거 있으면 내놔봐요.
무섭다, 갑자기.
가겠습니다. 첫 번째 팩트 주세요.
주세요.
여자친구 팀워크는 100점 만점에 230점이다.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팀워크로는 절대 안 진다라고.
아, 이 팀 완벽하게.
예. 230점은 리더 소원이가 100점도 아니고.
리더 소원이가 딱 100점 단위로 안 끊고 230점이라고 하신 거예요? 왜 여지를 둔 거죠, 약간?
모르는 눈치.
제가 언제 저렇게 얘기했나요? <laughs>
아, 그럼 저희가 지어내진 않았어요.
아, 이제 봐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저희는 없는
다 준비했어.
진짜요?
얘기를.
자료 있어.
자료화면 진짜요?
있어요?
냉정하게 여자친구의 아직 팀워크는 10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해요?
100점이요.
100점입니다. 아, 그래?
230점.
230점. 200점 만점인데?
라디오예요.
바로
아마 그거지 않을까요? 저희가 처음에 데뷔할 때 저희 팀에게 점수를 주는 게 있었는데 50점을 준다고 했었어요.
예.
왜냐하면 시작은 반이다라고 해서 50점을 줬었는데 이제는 4년 차가 됐으니까 5, 4, 20, 200점에다가 나머지 30점은 이제 그게 좀 몇 월 달 지났지 않았을까요?
100점 만점에? 30점 뭐예요? 그러니까 큰 의미 없이 그냥 예.
점수는 중요한 게 아니다.
네.
우리 팀워크는 어쨌건 다른 팀들에 비해서 우리가 팀워크는 짱이다.
다른 팀들도 좋겠지만.
팀 분위기 메이커는 누구예요? 예린이 아니에요?
저요?
예.
예린이 아니면 신비지.
그 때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누가 제일 재밌어요, 그러면? 누가 여기서 형돈이와 대준입니까?
다 재밌어요, 진짜.
왜 그걸 왜 우리는 못 느끼고 있지?
방금 솔직히까지 나왔어요.
아니요, 둘 중에 한 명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둘 중에 한 명 누구요?
누구요?
한 명만 딱 뽑자.
저는 정형돈 선배님.
예. 아, 진행을 해요, 거기서?
아, 너가?
에어.
본인이 형돈이 역할을 한다. 그리고 좀 닮았어, 둘이. 그리고 좀 닮았어, 둘이. 느낌도 귀여워.
싫어, 나 싫어.
너 왜 표정이 왜 이래?
제가 눈치를 딱 봤는데 먼저 표정을 찡그리셨어요.
나도 그렇게 썩 좋지 않은데. 이게 기분 탓인가요? 네. 아, 어쨌든 여러분들의 팀워크가 얼마나 좋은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가리고요. 볼을 만져서 누구의 볼인지를 맞추는.
아, 이거를 어떻게 알아?
하이라이트의 요섭 군 같은 경우는 엉덩이를 만져서 멤버들을 다 맞췄어요. 그만큼 팀워크가 좋다면 이 정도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유주부터 해볼까요?
여기로 할까?
저희 볼 말고 여기로 하면 안 돼요? 저희가 여기를 서로 잘 만지고 놀아가지고.
턱살이요?
그래요?
그래요? 이게 더.
예.
은하는 맞추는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엄지도 쉬워.
볼은 사실 많이 안
자, 일로 나와보세요.
자, 나와보세요. 앞으로.
자.
우리 지금도 말하면 안 돼.
예, 말하면 안 되고.
네, 말하면 안 돼요.
유주양 이렇게 돌아서 보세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예, 이렇게.
섞여봐요.
<laughs> 저 언니 머리 봐.
예. 원래 보통 이렇게 머리를 들고 안에다가 안대를 끼는데.
1도 안 보인다.
예. 자.
턱살.
자, 맞나?
아, 볼만 잡, 아니, 턱살만 잡으세요.
신비. 신비.
아, 일단 keeping, 신비.
자, 이게 뭐지?
아. 이게 뭐지?
멤버 턱.
이거 엄지랑 은하인데.
엄지. 엄지. 자,
다음.
소원 언니.
소원.
엄지, 엄지. 이거 완전 엄지다.
그러면 아까 엄지가 나왔잖아요.
에? 제가 누가 안 했지?
아까 엄지를 얘기했잖아요.
이거 엄지인데?
아니, 턱 잡고 빵 터지기 있어요?
이게
아니, 이 그립이 왜요?
남달랐죠? 아, 이거 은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왜 은하 할 때 왜 웃었어요?
아니, 뭔가 쿠션이 달라요.
네. 말랑말랑해.
뭔가 이렇게 딱 꽉 차는.
우와, 근데 어렵다.
자, 다음은 소원양 할게요. 자, 일로 오세요. 소원양 할게요. 자, 일로 오세요. 워낙 키가 커가지고. 네, 소원양.
이렇게 안 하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안 하면 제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안 돼요. 자, 소원이 갑니다. 자, 멤버들 줄 서세요. 자, 갈게요.
야, 이거 진짜 안 와? 확실하면 100%라고 해주세요.
은하.
자,
은하. 자, 뒤로 가시고.
잠깐만.
오케이.
자.
역시 리더다워요. 시원시원합니다.
시원시원하네.
잠깐만. 이렇게 둥그래? 이거 은하.
이거 은하 또 아, 은하가 지금 두 명이 나왔어요.
은하입니다.
첫 번째 은하 아니에요.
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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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신비요.
네, 신비.
트와이스 신비. 예. 자.
유주.
턱만 유주. 자. 턱만 만져요, 턱만. 예. 아, 꼬집지 말고요. <laughs> 턱만.
첫 번째, 야, 일로 와봐. 어디 있었어? 뭐야, 엄지 어딨어? 엄지는 좀 늘어나야 되는데?
지금까지 다 맞습니다.
이거 다 맞아요?
예.
이거 예린, 이거 엄지요.
정답! 역시 리더.
아, 역시 이제 과감하게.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하면서 다 맞추잖아.
은하는 다들 너무 맞추니까 은하를 해볼게요.
아, 어렵다, 은하.
은하를 잡은.
확실히 은하야.
네.
자, 갈게요.
자, 다음.
소원이.
왜 웃어요, 방금?
아니, 너무 없어서 이거 키가 커서 없는 거니까요? 키가 커서 없는 거니까요? 아.
소원 언니 정답.
야, 지금 약간, 야, 저희도 모르게 예상치도 못하게.
네.
응?
유주?
유주.
뭐 이상해, 다 똑같은데. <laughs> 한 명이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 계속 돌고 있어요.
아, 계속 돌고
계속 돌고 있어요, 진짜로.
유주?
유주.
유주.
신비.
신비.
예린 언니. 끝났어요?
나 자기 다 잘 맞춘다, 나는.